사랑하는 영혼이여, 인류에게 가장 큰 병은 무엇일까요? 질병도, 가난도, 실패도 아닙니다. 가장 큰 병은 바로 걱정입니다. 그리고 이 걱정은 무엇일까요? 아직 오지도 않은 내일에 대한 걱정 말입니다. 오늘 당신은 여기 앉아 있지만 당신의 마음은 내일을 향해 달려갑니다. 내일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직장은 유지될까요? 사라질까요? 농작물은 자랄까요? 안 자랄까요? 병들까요? 건강할까요? 당신의 마음속에는 보이지 않는 필름이 끊임없이 흐릅니다. 하지만 묻겠습니다. 그 필름이 실현된 적이 있나요? 당신이 매일 마음속에 쓰는 걱정의 대본이 정확히 그렇게 된 적이 있나요? 아닙니다. 완전히 다른 일이 일어났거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걱정은 속임수입니다. 걱정은 환상입니다. 마치 거울에 비친 자신의 그림자를 잡으려고 애쓰는 것과 같습니다. 밤낮으로 달리고 쫓아다니고 땀을 뻘뻘 흘리지만 그림자는 결코 잡히지 않습니다. 걱정하면 해결책이 찾아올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걱정은 결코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문제를 더 어렵게 만들 뿐입니다. 걱정할 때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심장이 빨리 뛰고 숨이 가빠집니다. 잠은 사라지고 마음속에 불안이 스며듭니다. 해결책을 향해 나아가는 대신 오히려 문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듭니다. 걱정은 마치 농부가 밭에 씨앗을 심지 않고 그늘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그는 나무를 원합니다. 열매를 원합니다. 그늘을 원합니다. 하지만 씨앗을 심는 것을 잊었습니다. 오늘의 씨앗은 당신 손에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것을 심는 대신 내일의 열매를 걱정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씨를 뿌리지 않고 열매를 걱정하는 것. 씨앗을 심지 않고 그늘을 상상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인류의 현실입니다. 오늘을 사는 대신 그는 내일의 짐에 짓눌립니다. 내일의 두려움이 그의 눈에 그림자를 드리우기 때문에 오늘 미소 짓는 것을 잊었습니다. 내일의 할 일 목록을 준비하느라 오늘 명상하는 것을 멈췄습니다. 내일의 걱정이 지배하기 때문에 오늘 삶을 즐겁게 사는 것을 잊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걱정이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걱정은 바이러스가 아닙니다. 외부의 공격도 아닙니다. 걱정은 마음의 습관입니다. 마음은 항상 두 곳으로 갑니다. 지나간 과거로 아니면 다가올 미래로. 마음은 결코 현재에 머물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후회합니다. 왜 이렇게 했지? 왜 저렇게 하지 않았지? 그리고 미래에는 두려워합니다. 내일은 어떻게 될까? 이런 일이 생기면 어쩌지? 저런 일이 생기면 어쩌지?
바로 이 쳇바퀴 도는 것을 걱정이라고 하며 이것이 가장 큰 병입니다. 걱정은 현재와 단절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이 순간을 떠나면 아직 여기 있지도 않은 것에 얽매이게 됩니다. 당신에게는 단 하나의 순간, 바로 이 순간만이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은 그 순간마저도 빼앗아갑니다. 당신은 미래의 상상 속 불길 속에서 계속 타오릅니다. 이것이 바로 인류가 행복함에도 불구하고 불행한 이유입니다. 온갖 수단이 있고 온갖 편의가 있는데도 말입니다. 하지만 마음은 삶이 없는 곳에 항상 있기에 불안합니다. 저는 여러분께 묻습니다. 걱정만으로 문제가 해결된 적이 있습니까? 걱정만으로 음식을 얻은 적이 있습니까? 걱정만으로 병을 고친 적이 있습니까? 걱정만으로 시험에 합격한 적이 있습니까? 답은 절대 없습니다. 문제의 해결책은 행동, 즉 자각에서 나오지만 걱정에서는 결코 나오지 않습니다. 걱정은 에너지를 소모시킬 뿐입니다. 인생의 진실은 이것입니다. 내일은 누구의 손에도 없습니다. 당신의 것도 나의 것도 아닙니다. 내일은 항상 불확실하며 이것이 인생의 아름다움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만약 내일이 이미 정해져 있다면 인생은 어떨까요? 설렘도 탐험도 새로운 경험도 없을 것입니다. 인생은 이미 읽은 생명 없는 책과 같을 것입니다. 따라서 내일이 불확실하다는 것은 인생의 아름다움입니다. 하지만 인류는 바로 이 불확실성을 두려워하며 그 두려움에 걱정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걱정에 대한 진정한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단 하나, 현재에 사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 손에 있는 것에 집중하세요. 내일은 언제나 그랬듯이 저절로 올 것입니다. 당신에게는 오직 이 호흡만이 있습니다. 완전한 자각으로 살아가세요. 이것이 명상의 길입니다. 걱정은 인생의 가장 큰 병이라는 것을 깨달으세요. 그리고 그 치료법은 바로 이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을 온전히 살아가세요. 오직 당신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내일은 오겠지만 언젠가는 올 것입니다. 오늘 꽃 피우세요. 오늘 춤추세요. 오늘 명상에 잠기세요. 이것이 진정한 다르마이고 진정한 기도입니다. 인간이 걱정하는 가장 큰 이유는 항상 자신의 손에 닿지 않는 것에 얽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통제할 수 있고 바꿀 수 있는 것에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옛날 옛적에 한 현자가 마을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 현자는 매우 평화롭고 만족스러웠습니다. 그의 눈에는 깊은 연민이 담겨 있었고 얼굴에는 자연스러운 미소가 있었습니다.
가는 길에 그는 밭에 앉아있는 농부를 보았습니다. 밭은 준비되었습니다. 경계도 정해지고 땅도 갈아엎어졌습니다. 하지만 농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늘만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현자는 가까이 다가가 물었습니다. 형제님, 왜요? 왜 올려다보시는 겁니까? 밭은 다 준비되었는데 씨앗은 어디 있습니까? 농부는 심호흡을 하고 말했습니다. 형님, 내일 비가 올까 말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지 않으면 모든 것이 망가질 겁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현자는 이 말을 듣고 크게 웃었습니다. 그의 웃음에는 조롱이 담겨 있지 않았고 오히려 깊은 이해가 담겨 있었습니다. 현자는 말했습니다. 비는 당신의 손에 달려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하늘만 걱정하고 땅은 잊었습니다. 씨앗을 뿌리는 것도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밭을 가꾸는 것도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자신이 전혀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것을 당신은 버렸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걱정의 근원입니다. 당신은 항상 당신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에 대해 걱정합니다. 이 단순한 대화 속에는 매우 심오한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인류는 항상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무엇을 해야 하는지는 잊어버립니다. 생각해 보세요. 비는 당신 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밭을 갈고 씨앗을 뿌리고 나머지는 삶에 맡겨둔다면 당신의 의무는 끝납니다. 내일 비가 올지 말지는 걱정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걱정은 당신의 현재를 잃게 할 뿐입니다. 밭을 갈고 씨앗을 뿌릴 수 없을 것입니다. 비가 오면 씨앗이 하나도 뿌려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 농부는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각자의 밭에 앉아 있습니다. 누군가의 밭은 가족입니다. 누군가의 밭은 직장입니다. 누군가의 밭은 공부입니다. 누군가의 밭은 사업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모두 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당신은 생각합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직장은 남을까요? 사라질까요? 시험에 합격할까요? 못할까요? 집은 지어질까요? 못 지을까요? 병은 나을까요? 나을까요? 바로 이 걱정 속에서 우리는 오늘의 씨앗을 뿌리는 것을 잊습니다. 현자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일을 하세요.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한 걱정을 놓아주세요. 걱정은 항상 당신 손에 닿지 않는 것에 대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리석음입니다. 내일 해가 뜰지 말지 걱정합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해가 뜨지 않은 적이 있었던가요?
당신의 걱정이 해가 뜨도록 도운 적이 있었나요? 아닙니다. 해는 제때에 뜹니다. 제때에 집니다. 마찬가지로 인생의 많은 것들은 우리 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런 것에 에너지를 쏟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어떤 학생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시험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는 밤낮으로 생각합니다. 혹시 떨어지면 어쩌지? 시험지가 어려우면 어쩌지? 기억하지 못하면 어쩌지? 이제 생각해 보세요. 이 걱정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의 자신감은 유지되지 않을 것이고 공부도 잘 되지 않을 것입니다. 공부하려고 앉아있을 때 그의 마음은 두려움으로 가득 차고 결국 그는 정말로 실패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그 학생이 성인의 말씀대로 생각한다면 내일 시험지는 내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공부하는 것은 내 손에 있다 라고 한다면 그의 마음은 가벼워질 것입니다. 그는 열심히 공부할 것이고 시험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은 무엇이든 그것이 당신의 다르마입니다. 오늘 해야 할 의무는 무엇이든 그것이 당신의 길입니다. 내일을 걱정하며 오늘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인생은 매 순간 변하지만 이 순간, 바로 이 순간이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내일이 올지 아닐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은 여기 있고 지금은 여기 있습니다. 현자는 농부에게 말했습니다. 하늘을 보지 말고 땅을 보세요. 당신의 일은 하늘이 아니라 땅에서 하는 것입니다. 씨앗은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비는 신의 손에 있습니다. 당신의 몫을 하세요. 나머지는 삶에 맡겨두세요. 이 작은 문장을 깨닫는다면 삶이 수월해질 것입니다. 당신의 손에 있는 것을 하세요. 손에 없는 것에 대해 걱정하지 마세요. 이 현자의 가르침을 이해한다면 바로 그 순간에 당신의 고민의 절반은 사라질 것입니다. 걱정을 버리고 행동에 옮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삶의 비밀입니다. 오늘을 살면 내일은 저절로 해결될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의 가장 큰 어리석음입니다. 우리는 손에 없는 것에 대해 계속 걱정합니다. 미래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 얼마나 많은 그림이 머릿속에 그려지는지 누군가는 두려움을 느낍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누군가는 희망을 품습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요. 누군가는 걱정합니다. 만약 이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하지만 깊이 생각해 보세요. 미래는 온 적이 있을까요? 미래는 올 때마다 이름이 바뀝니다. 오늘이 됩니다. 즉, 미래는 꿈입니다. 환상입니다.
미래에 대해 걱정하는 것은 마치 자신의 꿈을 현실로 여기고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바로 이렇게 합니다. 미래의 그림자 속에 살면서 현재를 잃어버립니다. 오늘을 사는 대신 아직 오지도 않은 내일을 계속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일이 오면 그때도 오늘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다시 새로운 내일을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즉, 그의 삶 전체가 걱정 속에 스쳐 지나가고 삶은 뒤로 남겨집니다. 내일을 위해 햇살이 비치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강물이 모래를 위해 흐르나요? 꽃이 내년을 위해 피어나요? 아닙니다. 자연은 항상 지금 여기 속에 살아갑니다. 강물은 바로 이 순간을 흐르고 꽃은 바로 이 순간을 향기롭게 퍼뜨립니다. 태양은 바로 이 순간 빛을 분산시키고 있습니다. 오직 인간만이 내일의 걱정에 사로잡혀 현재를 잃을 만큼 미쳐 있습니다. 이 걱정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현재의 힘이 파괴됩니다. 지금 당신에게 한 시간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하지만 그것을 사용하는 대신 아직 존재하지도 않는 그 한 시간을 얻으려고만 합니다. 그러면 당신의 주의는 흐트러집니다. 그 한 시간을 얻지 못할 뿐만 아니라 손에 쥐고 있는 한 시간마저 잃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미래에 대해 걱정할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는 현재를 살 수 없고 이것이 가장 큰 손실입니다. 마음은 매우 영리합니다. 미래는 불확실하고 미지의 것이며 마음은 미지의 것과 놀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마음은 항상 당신을 미래로 밀어붙입니다. 마음은 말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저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어떡하지? 그리고 당신을 이러한 질문들에 얽매이게 하고 마음은 당신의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미래는 환상이고 인류는 바로 그 환상 속에서 살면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그는 침대에 누워 잠을 청하려 애썼다. 하지만 머릿속은 쉴 새 없이 바쁘게 돌아다녔다. 내일 면접인데 합격할지 못할지 모르겠어. 떨어지면 어쩌지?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자, 생각해 보세요. 그는 밤새 깨어 있었습니다. 아침에 피곤하게 일어났습니다. 무거운 마음으로 면접을 보러 갔는데 바로 그 피로 때문에 떨어졌습니다. 즉, 미래에 대한 걱정이 그의 패배를 확정지었습니다. 만약 같은 사람이 내일 면접은 내일인데 지금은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기 위해 잠을 자야 해 라고 생각했다면 결과는 달랐을지도 모릅니다. 인생의 비밀은 아주 간단합니다. 현재는 인생이고 미래는 환상입니다. 미래가 오면 그 이름은 바뀔 것입니다.
그때도 오늘이라고 불려야 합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는 다가올 내일의 그림자 속에서 오늘을 잃어버립니다. 이것이 그의 삶이 항상 불완전한 이유입니다. 진정으로 살고 싶다면 오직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을 버리고 현재를 사는 것입니다. 이 숨결, 이 순간, 오직 이 순간만이 당신의 것입니다. 다음 숨결조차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이것이 명상의 시작입니다. 이것이 자각으로 가는 문입니다. 자연은 바로 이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삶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미래는 단지 상상일 뿐입니다. 그러니 걱정을 버리고 이 순간을 축하하세요. 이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그래서 질문이 생깁니다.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걱정이 그렇게 깊이 뿌리내리고 마음이 미래에 대한 환상 속에서 반복적으로 방황한다면 어떻게 해탈할 수 있을까요? 해결책은 매우 간단합니다. 어렵지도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바로 자각하는 것입니다. 걱정이 생길 때마다 잠시 멈춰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내일이 지금 이 순간 존재하는가? 그러면 답은 즉시 나올 것입니다. 아니요. 내일은 지금 당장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생각일 뿐입니다. 마음의 게임입니다. 이것이 바로 걱정의 현실입니다. 생각일 뿐 현실이 아닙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걱정이 단지 마음의 환상일 뿐임을 이해한다면 바로 그 순간 걱정의 마법은 깨어날 것입니다. 자각이 찾아오는 순간 환상은 사라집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밧줄을 뱀으로 착각하고 두려움이 생기지만 등불을 켜고 바라보는 순간 그것은 그저 평범한 밧줄임을 깨닫는 것과 같습니다. 두려움은 바로 그 순간 사라집니다. 걱정은 바로 그와 같습니다. 알아차림이 찾아오는 순간 당신은 이것이 단지 생각일 뿐이며 그 생각은 바로 그 순간에 깨어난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명상의 진정한 작업입니다. 당신을 현재로 되돌리는 것입니다. 명상은 지금 오직 여기만이 삶임을 가르쳐 줍니다. 호흡을 관찰하면 이 호흡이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호흡은 지금이며 당신을 현재로 끌어당깁니다. 새소리를 들으면 그 소리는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이며 당신의 마음은 바로 그 순간으로 돌아갑니다. 간단한 연습, 그저 호흡을 관찰하세요. 호흡이 들어오는 것을 느껴보세요. 호흡이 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걱정이 생길 것이지만 호흡으로 돌아오면 걱정이 생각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호흡은 실재합니다. 걱정은 당신을 미래로 끌어당기지만 호흡은 당신을 현재에 고정시킵니다. 이것이 명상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진정으로 현재로 돌아오면 여기에는 내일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직 이 순간만이 있고 이 순간에는 어떤 걱정도 있을 수 없습니다. 걱정은 언제나 과거의 기억이나 미래의 상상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현재에는 걱정이 없습니다. 자각하는 순간 당신의 짐은 가벼워집니다. 마음속의 무리는 흩어집니다. 그리고 삶은 항상 가벼웠음을 깨닫게 됩니다. 걱정이라는 짐으로 삶을 무겁게 만들었죠. 명상은 바로 그러한 자각의 예술입니다. 매 순간 되돌아가는 것, 내가 여기, 지금 여기에 있는 매 순간을 보는 것. 이 치료법을 받아들이면 당신의 삶은 점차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전에는 걱정이 있던 곳에 이제 평화가 찾아옵니다. 전에는 두려움이 있던 곳에 이제 신뢰가 태어납니다. 전에는 내일이라는 짐이 있던 곳에 이제 오늘의 기쁨이 꽃피기 시작합니다. 기억하세요. 걱정은 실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생각일 뿐입니다. 명상은 바로 이것을 가르쳐 줍니다. 생각을 지켜보되 그 생각에 갇히지 마세요. 현재로 돌아오세요. 호흡을 지켜보세요. 이 순간을 지켜보세요. 그러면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는 내일이 없습니다. 오직 평화만이 있습니다. 오직 행복만이 있습니다. 아이들을 유심히 살펴본 적이 있나요? 아이보다 더 위대한 가르침의 책은 없다. 아이는 손에 진흙을 묻히고 얼굴에는 웃음꽃을 피우고 눈에는 반짝임을 담아 놀고 있다. 내일이 시험이라는 사실도 미래가 어떨지도 모른다. 아이는 이 순간을 온전히 존재감으로 살아간다. 아이는 내일을 걱정하지 않는다. 그렇기에 그의 웃음은 가장 진실하다. 그의 미소는 거짓이 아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그저 일어나는 것이다. 아이의 웃음에는 어떤 조건도 어떤 부담도 없다. 그는 삶이 내면에서 춤추기 때문에 웃는다. 자, 꽃 한 송이를 보라. 정원에 핀 꽃 한 송이. 어쩌면 내일 시들어버릴지도 모른다는 것을 안다. 하지만 아이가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을까? 내 꽃잎이 떨어질까봐 걱정한 적이 있을까? 아니다. 꽃은 피어날 때 온전히 피어난다. 온전한 향기와 온전한 아름다움으로. 그래서 당신은 꽃을 볼 때 잠시 멈춰 선다. 꽃의 아름다움은 현재에 살고 있기에 당신을 감동시킨다. 이 두 가지 예, 아이와 꽃은 삶의 깊은 진실을 드러냅니다.
현재에 사는 사람은 누구든 행복합니다. 아이와 꽃은 우리에게 인생은 결코 내일에 있지 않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인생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하지만 인류는 순수함을 잃어버렸습니다. 자라나는 아이는 걱정이라는 짐을 짊어집니다. 꽃에게서 배우는 대신 주름 속에 파묻혀버립니다. 우리는 웃는 법을 잊습니다. 노는 법을 잊습니다. 살아가는 법을 잊습니다. 진정한 삶을 즐기고 싶다면 아이처럼 되세요. 꽃처럼 되세요. 아이의 웃음과 꽃의 향기는 둘 다 삶은 지금 여기에 있다 라고 선언합니다. 명상에 잠기면 당신도 아이처럼 순수해집니다. 당신도 꽃처럼 자연스럽고 아름다워집니다. 그러면 걱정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아이와 꽃은 둘 다 신성의 사자입니다. 그들은 내일에 대한 걱정은 헛되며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이 진실임을 일깨워줍니다. 자, 이제 묻겠습니다. 아이처럼 웃을 수 있습니까? 꽃처럼 피어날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인생의 비밀을 찾은 것입니다. 인류의 삶 전체가 이 걱정 속에 빠져 있습니다. 내일은 어떻게 될까요? 내일을 걱정하다 보면 오늘은 손에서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내일이 오면 오늘이 됩니다. 하지만 그때조차 인류는 다시 다음 내일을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삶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단지 미뤄질 뿐입니다. 내일에 대한 걱정을 버린다면 당신 안에 엄청난 에너지가 남아 삶 자체가 축제가 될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마음이 걱정에 잠기면 모든 에너지가 낭비됩니다. 구멍 난 그릇에 물을 붓는 것처럼 채우는 순간 새어나옵니다. 결코 채워지지 않습니다. 걱정이 바로 그 구멍입니다. 하지만 내일의 짐을 내려놓으면 그릇이 완전히 채워집니다. 그러면 당신 안에서 에너지의 흐름이 시작됩니다. 그 에너지는 사랑으로 흐를 것입니다. 당신의 관계 속에서, 당신의 말 속에서, 당신의 눈빛 깊은 곳에서 사랑이 아른거릴 것입니다. 누군가를 만질 때 그 만짐에는 따스함이 있을 것입니다. 걱정 없는 마음이 사랑의 원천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에너지는 웃음으로 흐를 것입니다. 당신의 미소는 진실될 것입니다. 삶 자체가 너무나 아름다워 웃음이 자연스럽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유 없이 웃음이 터져 나올 것입니다. 그 에너지는 명상으로 흐를 것입니다. 걱정이 사라지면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그 가벼움 속에서 당신은 내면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명상은 기술이 아닙니다. 명상은 자연스러운 상태입니다. 그리고 명상은 미래의 짐을 내려놓을 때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한다. 내일을 신께 맡기라.
내일은 결코 네 손에 있지 않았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존재하는 것은 오직 오늘, 오직 지금뿐이다. 이 순간을 살아갈 용기가 있다면 바로 이 순간이 당신을 신성으로 인도할 수 있다. 바로 이 순간이 해방, 사랑, 그리고 행복으로 가는 문이다. 그러니 제 말을 기억하세요. 내일 걱정은 내려놓고 오늘을 붙잡으세요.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세요. 이것이 삶의 본질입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내일의 그림자 속에서 계속 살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오늘의 빛 속에서 춤추고 싶으신가요? 이 말이 단지 말로만 머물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말은 듣고 생각은 숙고했지만 삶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경험이 쌓이기 전까지는 모든 것이 불완전합니다. 자, 지금 이 순간 작은 명상을 해봅시다. 눈을 감으세요. 편안하게 앉으세요. 어깨를 이완하세요. 억지로 호흡을 바꾸지 마세요. 흐르는 그대로 두세요. 이제 호흡을 지켜보세요. 숨이 들어오면 지켜보세요. 숨이 나가면 지켜보세요. 그저 지켜보세요. 기억하세요. 지금 당장 내일은 없습니다. 이 호흡 속에는 내일의 조각이 없습니다. 내일의 행복도 내일의 두려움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이 호흡뿐입니다. 이것이 삶입니다. 알았나요? 명상이 내면으로 내려오자마자 마음은 평화로워집니다. 걱정은 사라지는데 걱정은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생각을 넘어설 때 걱정은 어디에 머물겠습니까? 이것이 명상의 영광입니다. 명상은 행동이 아닙니다. 명상은 단지 지켜보는 상태입니다. 지켜보는 것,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지켜보는 것입니다. 붙잡거나 멈추거나 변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이 지켜보는 것 속에는 깊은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과거도 미래도 아닙니다. 오직 영원한 현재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현재가 신의 문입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뜨세요. 하지만 이 침묵을 마음속에 간직하세요. 등불이 켜지듯 그 빛을 당신과 함께 가져가세요. 기억하세요. 걱정이 생길 때마다 멈추세요. 한 번의 호흡을 지켜보면 즉시 현재로 돌아올 것입니다. 걱정이 그저 그림자, 꿈이었음을 느낄 것입니다. 이것이 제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내일의 짐을 내려놓으세요. 지금 이 순간을 사세요. 여기에만 진실이 있습니다. 여기에만 신성이 있습니다.